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스팅어 차량입니다. 현재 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차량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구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